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리퍼리움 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약 마이너스 삼, 삼십 퍼센트 정도, 네, 지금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의 지금 폭락이 나왔고 거의 시가총액이 삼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지금 낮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대낙폭에 대한 이 양봉을 캔들 기준으로 해서 이 캔들의 저점 대략 십오 원 가격, 그리고 이 캔들의 밑꼬리 가격인 십사 점, 십사 점 오 원 가격을 크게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단기 저점 확인했고 거래량 수반하면서 양봉 상승 반전 기록했기 때문에 이 양봉 캔들의 눌림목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봐야 된다라는 취지의 오늘 분석 영상을 준비해 드릴 건데요. 자, 되돌림 구간으로 선을 그어봤을 때 대략적으로 조금의 되돌림 정도의 상승만 나온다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이십일 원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원 가격대를 돌파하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이십오 원까지 상방 열려 있고요. 그리고 이십오 원 가격대를 돌파하면 이십구 원에서 삼십이 원까지 추가 상방 열려 있으니까 밑으로는 조금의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위로는 이십일 원과 이십오 원과 이십구 원, 삼십이 원까지 폭등을 노려볼 수 있다면 현재 자리에서 여러분들 조정 시 내가 손, 손절을 조금 감수하는 것 대비 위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반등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많은 분들이 저점 매수를 진행하셔가지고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전략을 점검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에서 제시해 드리는 내용들, 핵심 지지선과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활용해서 리퍼리움 코인 고가 물리신 분들도 대응 잘 하셔가지고 수익으로 잘 매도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요즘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냐면, 자, 오늘의 코인 단타 추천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팔월 칠일 월요일에는 제가 헤데라 코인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칠십삼 원에 플러스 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을 목표로 이제 진입을 공고 드렸는데요. 자, 헤데라 코인의 차트를 잠시 보면은, 자, 과거에 돈 들어왔었던 자리에 눌림 가격에서 공략 후에 다시 돈 들어오면서 얼마까지? 팔십오 원까지 플러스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수익 많이 내가지고 또 그 후속주로 공략한 코인이 자, 팔월 구일 수요일에 코박 토큰을 제가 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코박 토큰 팔백십 원에 이제 추천을 드렸고 구백십 원 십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코박 토큰 우리 팔백십 원 추천드렸던, 자, 수요일에 잡았던 우리 수요일인가요? 자, 팔월 구일, 네, 수요일 맞네요. 자, 수요일에 잡았던 우리 코박 토큰, 자, 팔월 구일이면은 이때죠. 자, 과거에 돈 들어왔었던 캔들에 눌림목을 안 깨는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때 큰 시세가 나올 수 있으니 미리미리 저점에 물량을 잡아내, 잡아놔야 됩니다. 자, 누군가가 가격을 들어 올렸는데 그 시세를 다시 리셋한 자리에서는 저는 이제 매수 기회다라고 봤고, 그래서 팔백십 원에 추천드렸던 코박 토큰이 하루 정도 매수 기회를 충분히 주고, 그리고 나서 목표가 달성, 그리고 천십 원까지 팔백 원 대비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오천만 원 투자를 진행을 했다면, 어, 이십 퍼센트 한 번 매매 천만 원 정도 투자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어, 이천만 원 투자를 진행했다면 이십 퍼센트 약 사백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최소 월 천에서 삼천 이상 단타 수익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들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빠르게 여러분들 계좌 복구하고 계속해서 단타 수익들 네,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팔월 오일 토요일에도 제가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을 팔십오 원에 추천을 드려서 플러스 십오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 드렸는데요. 자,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 경우에도 자, 팔월 오일, 자, 이때 지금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강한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네, 십오 퍼센트 목표가 달성, 그리고 다시 돈 들어온 자리까지 뺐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플러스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시세가 좀 분출된 네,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제, 이제 상승이 이제 나오게 된 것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센티넬 프로토콜이 팔십오 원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면 요 자리가 또 매수 타점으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어, 계속해서 좀 단기적으로 플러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좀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고 싶고, 이걸 한 달에 열 번 딱 성공해서 플러스 한 달 동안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한 달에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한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고, 그리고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 호재, 그리고 일정들 체크한 부분들을 활용해서 전략 세우는 방법, 그리고 한 달, 한 달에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 단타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매수매도 타점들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분들 문자, 네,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추천 종목들 같이 매매하시고 소통방에도 꼭 미리미리 입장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리퍼리움 코인의 일봉상 십사 점 오 원 가격을 깨지 않으면 얼마? 제가 다시 한번 이 메모장에다가 정리해 드릴게요. 리퍼리움 십사 점 오 원 가격 이탈하지 않을 시 위로 이십일 원 가격 목표, 이 차 이십오 점 오 원, 삼 차 이십구에서 삼십이 원 가격 목표고, 이거는 일봉상 관점에서 전략을 세워드렸고요. 자, 이제 분봉상 관점에서 차트 보겠습니다. 자, 오 분 봉상의 차트를, 어, 십오 분 봉상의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먼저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단기 저점을 다졌어요. 근데 거래량이 지금 증가해 나가고 있죠. 그렇다라는 것은 돈 들어온 자리, 예, 십오, 십육 원, 돈 들어온 자리 얼마예요? 오 점 삼 원. 넉넉하게는 자, 뭐 요 정도 가격, 십오 점 삼에서 십오 점 팔 원 가격이 단기 지지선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자리가 원래는 지지선인데 이 자리 깨고 낙폭 확대했다가 다시 돈 들어오면서 회복했고, 이 자리를 또 지켜주면서 다시 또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가격에서는 일단은 강한 확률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분봉상 이, 이렇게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에서는 반등 구간에서 매수 타점으로 여러분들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추가 상승 구간에서 과거의 분봉상 지지라인 때였던 가격대가 대략 십팔 원 가격입니다. 그래서 십팔 원 가격 부근에서 한번 반등이 나왔고, 그 가격을 지켜주다가 이탈하면서 십팔 원 저항받은 게 확인이 되죠. 이탈하면서 여기서 저항받은 게 여기 가격이 반등 타이밍 단기 목표가가 되겠고요. 십팔 원 가격을 또 뚫어낸다면 과거에 또 윗꼬리 달고 또 차익 떨어졌던 저항받았던 가격대가 대략 어 십구 원, 이십 원 뭐 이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이십 원과 이십일 원 요 매물대가 팔 원을 뚫어냈을 때 이 차 목표가가 된다. 그리고 이제 이십 원과 이십일 원을 뚫어내면 일봉상 제시해드렸던 가격대 이십오 원과 이십구, 삼십이까지 추가 시세 노려보시면 되고, 현 시점 분봉상으로 단기 주가는 십팔 원, 이십에서 이십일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리퍼리움 코인에 대한 일봉상 그리고 분봉상 핵심 지지와 저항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지지선은 여러분들이 반등하는 타점을 매수 타점으로 활용하시고, 또 저항대, 매물대는 돌파 못하고 꺾이는 지점에 매도 타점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두 시간 넘게 차트 돌려보면서 혼자서 매매 전략 세우기가 사실 쉽지 않기 때문에 같이 실시간 대응 전략 소통방에서 업데이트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일사팔삼 번호로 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우리 소통방에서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분들 투자 수익 들어가시고 한 달에 최소 월 천에서 삼천 이상 단타 수익도 추천 종목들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사십오 퍼센트 정도 네, 폭등을 노려본 캐리 프로토콜 코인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네, 돌파 자리에서 혹은 눌림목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폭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또 팔월달, 구월달에도 선별해서 추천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달에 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어디서 네, 이렇게 주요 매물대를 뚫어내는 돌파 자리에서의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폭등, 혹은 과거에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안전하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가까운 대폭발의 시세를 같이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우리 캐리 프로토콜 코인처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은 돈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그리고 그 돈 들어온 자리를 안 깨고 반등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선별해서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자리에서 반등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네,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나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정도 폭등 시세를 빠르게 수익을 챙겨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한 달에 최소 천에서 삼천만 원 이상의 투자 수익을 한 달 안에 여러분들 만들어가는 전략 도전하고 실제 수익 실현 꾸준하게 챙겨 나가시면서 계좌 수익, 계좌 승진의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